리얼스프TV. 지금은요, 아주 귀여운 우리 밀웜이들, 갈색 거저리 애벌레들을요, 새로운 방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머, 처음에 봤을 때보다 더 많이 자랐네요. 크래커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머머, 얘네들 너무너무 많이 자랐다. 이제 아주 아늑한 방으로 새로운 톱밥의 세계로 빠져 갈게요. 와와. 아, 너무 좋아하네. 너무 좋아해. 자, 좋아하는 친구들. 선물을 벗어서 내려와요, 내려와요. 자, 맛있는 밥들의 세계로 떠나가 볼게요. 한 마리, 자, 여기 한 마리씩 옮기는 모습. 한 마리. 와와, 두 마리. 건강한 애들. 얘는요, 탈피한 껍질이네요. 아, 지금 탈피하고 있는 중이네요. 껍질을 벗기고 있는 중이네요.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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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제 저번에 하나 집기도 어려웠는데 이번에는 너무 많이 커서 하나하나 집기도 괜찮아요. 이야, 좋아라, 좋아라. 새로운 집으로 쏭쏭. 엄청 커졌어요. 집에서 니네들 더 무럭무럭 자라라. 오늘은 우리 새끼 작은 밀웜이들이 새로운 톱밥 위에서 이렇게 하고 계시네요.
밀웜이를 던지고
선생님이 던지고 계시네요. 밀웜이를. 다이빙 시키고 계시네요, 밀웜이를. 어머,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곱게 곱게 갈려진 얘들은 똥일까요? 뭘까요?
똥 같지 않아?
정말 똥을 많이 쌌군요. 바로 이것이 밀웜이들의 똥입니다.
톱밥을 먹고 톱밥을
그렇네요. 톱밥을 먹고 톱밥을 쌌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쌀 게 없잖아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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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나머지도 없나요?
얘네들이 쿠키를 너무 좋아해서 사이를 파고들고 있어요. 이 사이에 들어가서 먹고 있어요. 슥슥슥슥슥슥. 슥슥슥슥슥슥. 자, 뒤로 뒤집어볼까요? 자, 이건 그냥 부수지 말고 애들이 어떻게 들어가서 먹는지 볼게요.
다른 거다.
자, 지금은요, 여기 이제 분갈이를 끝난 밀웜이들입니다. 이제 깔끔하게 새로운 깨끗한 방에서 열심히 무럭무럭 자라라. 여기 보면 지금 맛있어서 크래커에 얼굴을 쏙 집어넣어서, 몸을 쏙 집어넣어서 먹고 있어요. 뒤에도 보세요. 사이로 쏙쏙쏙 집어넣어서 맛있다고 먹고 있네요. 밀웜이들은 수분을 싫어한대요. 수분이 너무 많으면 죽을 수 있대요. 그래서 되게 건조하고 퍽퍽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정말 벌써부터 목이 메이는데요.
그럼 썩은 사과는요?
안녕, 안녕. 모르겠네요. 다음에 한번 실험해봐야 되겠어요. 안녕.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슈퍼 밀웜들을 이렇게 지금 새로운 그 삶의 공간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많이 컸네요. 처음에 봤을 때보다 거의 2배, 3배는 큰 것 같아요. 자, 톱밥을 열심히 먹고 있는데요. 깨끗한 방으로 옮겨주겠습니다. 우후. 유유유유유. 지금 젓가락으로 밀웜이들의 밥, 집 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새 집으로 지금 열심히 열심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새 집에서 열심히 무럭무럭 자라보아요.
먹을 게 없는데요.
와와, 와와. 아, 여기 조금 톱밥이 있으니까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와우, 와우. 자, 새로운 집에. 자, 갑니다. 새로운 집으로 가자. 자, 다이빙. 어우, 힘이 엄청 세졌어요. 힘이 엄청 엄청.
얘들도 말린 모기애벌레 좀 먹어요?
얘들한테요?
네.
얘들은 톱밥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말린 모기애벌레 좀 먹어요?
네. 그거는 안 해봐서 모르겠네요.
가지고 와볼게요.
근데 그래서 얘는 나는 채식만 한 줄 알았죠. 어우. 뿅.
이거 얘네 소리예요?
네. 자, 한번 들어볼까요? ASMR? 자, 지금부터 밀웜이들의, 슈퍼밀웜들의 ASMR 시작! 다리가 짧아서 위로 올라오지도 못해. 는 지금 더 좋은 곳에 옮겨진 것은 모를 거예요. 이렇게 허리를 잡을 때 무슨 일이 난 것처럼 발악을 하죠. 하지만 이렇게 들어온 순간 와, 새로운 세상이다. 뭐예요, 뭐예요, 뒤집혔어. 자, 와, 잠깐 동안 힘들 것 같아, 그쵸?
밥이 없잖아요.
맞아요. 조금 있어 톱밥을 막 깨끗한 톱밥을 넣어줄 거예요.
그래요?
네.
하긴 톤이 달라가지고.
유유유유. 이제 새로운 집에서 신나게 놀아보세요. 뽕뽕뽕.
리얼 리얼 좋아 좋아 리얼스프TV 좋아 좋아 리얼스프TV.